커서 에이아이가 뭐예요? 여러분, 요즘 개발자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 커서 에이아이 들어보셨나요? 브이에스 Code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에이아이 코드 에디터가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오늘 장단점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커서 에이아이란? 커서 에이아이는 단순한 플러그인이 아닙니다. 브이에스 Code를 포크해서 만든 에이아이가 에디터 자체에 완전히 통합된 코드 에디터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의 두뇌가 장착된 브이에스 Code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론 이 장점. 그럼 먼저 장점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브이에스 Code와의 완벽한 호환성입니다. 기존에 쓰던 테마, 단축키, extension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어요. 적응 기간이 거의 필요 없죠. 두 번째, 강력한 codebase 이해도입니다. 현재 파일만 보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 전체를 indexing해서 이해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로그인 로직이랑 비슷하게 에이피아이 만들어줘, 이런 명령이 가능하다는 거죠. 세 번째, 편리한 코드 작성과 수정. 컨트롤 K로 코드 영역을 선택해서 바로 수정을 지시하거나 Composer 기능으로 여러 파일에 걸친 대규모 수정을 한 번에 요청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최신 에이아이 모델 선택 가능. Claude 삼 점 오 Sonnet, 지피티 사 점 영 등 현존 최고의 모델들을 자유롭게 전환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터미널 통합. 터미널에서 에러가 발생하면 클릭 한 번으로 에이아이에게 분석시키고 바로 수정 코드를 제안받을 수 있어요. 본론 삼 단점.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단점도 분명히 존재하죠. 첫 번째, 유료 구독 비용. 무료 버전은 사용 제한이 엄격합니다. 제대로 쓰려면 월 이십 달러 수준의 프로 플랜이 필요한데 개인 개발자에게는 부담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안과 프라이버시 우려. 코드가 외부 서버로 전송되기 때문에 보안이 중요한 기업 프로젝트나 폐쇄망 환경에서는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리소스 점유율. 프로젝트 전체를 indexing하고 에이아이를 상시 가동하다 보니 일반 브이에스 Code보다 메모리와 씨피유 사용량이 높습니다. 저사양 피씨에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네 번째, 에이아이 의존도 증가와 오류. 에이아이가 제안하는 코드가 완벽해 보여도 논리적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검증 없이 수락만 하다 보면 실력이 퇴보하거나 디버깅이 더 힘들어질 수 있죠. 다섯 번째, 대규모 프로젝트의 한계. 프로젝트가 너무 크면 indexing이 느려지거나 에이아이가 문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무리. 정리하자면 커서 에이아이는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싶은 현업 개발자, 코딩을 배우는 입문자, 빠르게 엠브이피를 개발해야 하는 창업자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브이에스 Code의 익숙함에 날카로운 에이아이의 두뇌를 장착한 현 시점 최고의 에이아이 에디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은 커서 에이아이를 써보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커서 에이아이 정말 모든 개발자가 쓸까? 요즘 개발자는 다 커서 쓰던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커서 에이아이를 둘러싼 진짜 현실, 개발자들의 도구 선택 지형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론 일. 현재 에이아이 코딩 도구 시장. 현재 에이아이 코딩 도구 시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특화 에디터. 커서와 윈드서프가 여기 속하죠. 에디터 자체가 에이아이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어 코드 이해도가 가장 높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이 확장 플러그인. GitHub Copilot이 대표적이죠. 기존 브이에스 Code나 IntelliJ에 설치해서 쓰는 방식으로 가장 대중적입니다. 세 번째, 전통적 에디터. IntelliJ, Neovim, 그냥 브이에스 Code를 에이아이 없이 쓰는 개발자들이죠. 에이아이 의존보다는 도구의 성능과 본인의 숙련도를 중시하는 분들입니다. 본론 이. 커서가 대세가 된 이유. 그럼 왜 커서로 갈아타는 걸까요? 기존에는 GitHub Copilot이 압도적 일 위였습니다. 하지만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 Copilot은 지금 보고 있는 파일 위주로 코드를 추천하죠. 반면 커서는 프로젝트 전체 구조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A 파일의 데이터를 B 화면에 보여주는 기능을 C 스타일로 만들어줘 같은 복잡한 요청을 이해하고 수행합니다. 바로 이 context 이해 능력 때문에 많은 개발자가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본론 삼. 그럼에도 안 쓰는 이유. 하지만 여전히 많은 개발자가 커서를 쓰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기업 보안 정책입니다. 삼성, 네이버 같은 대기업이나 금융권은 코드가 외부 서버로 전송되는 걸 극도로 경계합니다. 사내에서 승인된 GitHub Copilot Enterprise나 자체 구축 에이아이만 쓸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두 번째, 자바와 코틀린 개발자들의 IntelliJ 선호입니다. Spring Boot를 쓰는 개발자들은 JetBrains IntelliJ가 제공하는 강력한 refactoring과 디버깅 기능을 포기하기 어렵습니다. 커서는 브이에스 Code 기반이라 이 부분에서 체급 차이가 나죠. 세 번째, 구독료 중복 문제입니다. 이미 GitHub Copilot을 구독 중인데 추가로 월 이십 달러를 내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극한의 커스터마이징을 추구하는 개발자들입니다. 네오빔 같은 터미널 환경을 극도로 최적화해서 쓰는 숙련된 개발자들은 GUI 기반 커서보다 기존 환경의 에이아이 에이피아이만 연결해서 씁니다. 결론. 정리하자면 거의 다 쓴다보다는 가장 화제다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개인 프로젝트나 스타트업에서는 생산성이 곧 생존이기 때문에 커서 도입률이 매우 높습니다. 반면 대기업이나 보수적인 산업군에서는 여전히 GitHub Copilot이나 보안이 강화된 전통적 아이디이를 선호하죠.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한번 써보면 이전으로 돌아가기 힘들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라는 거죠. 앞으로 점유율은 계속 높아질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도구를 쓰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초보자 웹 디자이너를 위한 커서 에이아이 완벽 활용법. 나는 코딩 잘 모르는데 커서 써도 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히려 여러분에게 더 사기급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초보자와 웹디자이너를 위한 커서 에이아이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본론 일. 웹디자이너의 꿈의 도구. 웹디자이너 여러분, 커서는 내가 그린 디자인을 실제로 돌아가게 만드는 마법 같은 도구입니다. 첫 번째 활용법, 이미지로 코드 생성. Figma 스크린샷이나 손으로 그린 wireframe을 채팅창에 올리고 이 이미지랑 똑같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로 만들어줘라고 해보세요. 레이아웃을 순식간에 짜줍니다. 두 번째, 미세한 유아이 조정. 버튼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부드럽게 커지게 해줘, 전체 색감을 파스텔 톤으로 바꿔줘 같은 추상적인 요구를 즉시 코드로 반영해줍니다. 세 번째, 인터랙션 구현. 자바스크립트를 몰라도 괜찮습니다. 스크롤을 내릴 때 이미지가 서서히 나타나게 해줘라고 말하면 복잡한 애니메이션 스크립트를 알아서 작성해줍니다. 본론 이. 초보자의 이십사 시간 과외 선생님. 코딩을 막 시작한 분들에게 커서는 이십사 시간 옆에 붙어있는 십 일 과외 선생님입니다. 첫 번째 기능, 코드 설명 요청. 인터넷에서 복사한 복잡한 코드를 선택하고 컨트롤 L을 누른 뒤 이 줄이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초등학생도 이해하게 설명해줘라고 물어보세요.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두 번째, 에러 해결사. 터미널에 빨간색 에러 메시지가 떴나요? 당황하지 마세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에이아이가 원인을 분석하고 수정안까지 제시합니다. 세 번째, 학습 가이드. 이 기능을 만들려면 어떤 순서로 공부하고 코드를 짜야 해? 라고 물어보세요. 프로젝트 로드맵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본론 삼. 바이브 코딩의 시대. 최근에는 바이브 코딩이라는 용어가 유행할 정도로 문법을 몰라도 느낌만으로 웹사이트를 만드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Composer 기능을 써보세요. Control I를 누르고 나만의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만들어줘. 메인엔 내 사진이 들어가고 연락처 폼이 있어야 해라고 입력해보세요. 여러 개의 파일을 한꺼번에 생성하고 연결까지 해줍니다. 배포는 어떻게 하냐고요? 에이아이가 만든 코드를 Vercel이나 Netlify 같은 서비스에 올리기만 하면 실제 웹사이트 주소가 생깁니다. 이 과정 전체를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며 진행할 수 있어요. 주의사항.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 검증의 부재. 에이아이가 가끔 틀린 코드를 줄 때 기초 지식이 아예 없으면 왜 안 되는지 몰라 며칠을 헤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복붙의 함정. 에이아이가 다 해주다 보니 정작 본인의 코딩 실력은 늘지 않을 위험이 있습니다. 마무리. 웹디자이너라면 디자인 프로토타입을 실제 웹으로 구현하는 시간을 팔십 퍼센트 이상 단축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라면 막막한 코딩의 장벽을 훨씬 쉽게 넘을 수 있고요. 커서 에이아이 코딩을 모르는 사람에게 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